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에 청약하는 종목을 하나 워밍업으로 미리 알아볼까 하는데요. 뷰티스킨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뷰티스킨은 다음 주 후반부에 청약을 하는데 목요일과 금요일에 청약을 하고 18일 화요일에 환불됩니다. 환불 기간은 4일인 청약이고요. 뷰티스킨도 수요예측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 센서뷰와 와이랩 청약 자금이 뷰티스킨 쪽으로 다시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이름에서도 뭔가 화장품 회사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크게 세 가지 사업 영역이 있습니다. 먼저 다른 회사의 화장품을 위탁 생산도 해주고 있고요. 국내 화장품을 해외에 유통하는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본인들 브랜드도 있어서 본인들의 브랜드로 직접 판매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2년도 매출 기준으로 보면 타 회사의 상품을 유통해주는 매출이 212억 원으로 가장 비중이 크고요. 다음으로 본인들의 브랜드로 판매하는 매출이 181억 원이었고 위탁 생산해주는 매출은 164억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뷰티스킨은 전체 매출액이 600억 원도 되지 않는 소규모 회사이긴 한데요. 화장품 사업 관련해서는 생산, 유통, 그리고 본인들의 브랜드까지 value chain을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 규모를 고려했을 때 약간 사업 구조가 독특합니다. 자, 그러면 사업 부문별로 다시 간단하게 파악을 해볼 텐데요. 먼저 이 회사는 매출의 절반 정도가 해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출 현황을 보면 북미 쪽으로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21년과 22년 모두 북미에서 매출이 가장 많이 나왔고 중국은 21년 매출 비중은 미미했는데 22년도에 매출이 약 8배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중국 쪽 매출 비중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북미 쪽은 주로 국내 화장품들을 유통하면서 매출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TJ맥스라는 기업에게 국내 화장품을 주로 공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TJ맥스는 종합 쇼핑몰인 것 같은데 전 세계적으로 4,000개 정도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뷰티스킨의 유통 매출 대부분은 TJ맥스에게 공급을 하면서 매출이 나오고 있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LG생활건강이나 AHC, 페이스샵 등의 일부 제품들을 위탁 생산하고 있나 본데요. 증권신고서에서 ODM으로 생산하고 있다고 강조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히 OEM 방식으로 위탁만 받아서 생산하고 있다기보다는 제품 개발 과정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회사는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메인 브랜드는 원진 이펙트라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화장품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름을 들어보지는 못했는데요. 화면 보시는 것처럼 주로 기초 화장품이 중심인 것 같고 마스크팩도 어느 정도는 인지도가 있다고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꾸준하게 실적을 내고 있는데요. 일단 매출액이 매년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약 10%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해 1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액은 155억 원으로 괜찮게 나왔는데 매출액 대비 이익이 적게 나온 것 같은데요. 이게 올해 1분기에만 일시적인 현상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여하튼 22년까지 실적만 보면 매출액도 잘 성장하고 있고 흑자도 꾸준하게 내고 있는 우량한 손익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매출액을 조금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매출액이 크게 늘어나는 주요 원인은 상품 매출 덕분인데요. 22년 기준으로 유통사업에서 매출이 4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본인들의 브랜드로 매출을 올리는 것보다는 남의 물건을 가져와서 다른 곳에 파는 유통사업은 마진폭이 좋을 수가 없고요. 또한 이런 이유 때문에 value를 높게 인정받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를 잘 성장시킬 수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뷰티스킨 시장에 대비하는 타이밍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특히 지난 6월에 상장했던 마녀공장 덕을 조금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녀공장 상장일에 따상으로 마감을 했었던 마지막 종목이었는데요. 자, 그래서 두 종목 공모가를 기준으로 value를 한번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마녀공장은 공모가 16,000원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2,620억 원이었고요. 22년 순이익 기준으로 PER은 15.1배로 상장했습니다. 반면에 뷰티스킨은 공모가 상단 가격이 24,000원인데요. 상단 공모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848억 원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꽤 작은 상태로 상장합니다. 그래서 22년 순이익 기준으로 PER이 25.3배인데요. 공모 가격이 얼마로 정해질지는 모르겠지만 마녀공장보다는 PER이 10 정도 더 높게 공모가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뷰티스킨은 공모가 value 자체가 낮게 등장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녀공장 지난 금요일 주가가 35,500원이었는데요. 상장 직후에 4만원 이상에서 주가가 꽤 머물렀던 것 같은데 이 종목도 주가가 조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기준으로 PER은 33.6배인데요. 마녀공장 현재 주가 기준 value로 보면 뷰티스킨도 상장 이후에 주가가 어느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있다고 보입니다. 다만 제가 요즘에 현재 공모주 시장이 value보다는 수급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죠. 이 종목은 value 자체가 매력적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사이즈가 작다는 부분이 장점이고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유통 물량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상장일 프리미엄으로 얼마나 시너지를 내주느냐에 따라서 상장일 주가 범위가 크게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수요예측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 이 종목도 value보다는 수급 중심으로 상장일 주가가 형성될 테니까요. value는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청약 정보 챙겨보겠습니다. 총 44만 주를 모집하는데 일반 투자자에게는 11만 주가 배정됩니다. 배정 수량도 아주 적은 편이고요. 그리고 우리 사주조합의 20% 비중으로 8만 8천 주를 꽉 채워서 배정을 해두었던데요. 우리 사주 미달 가능성에 대해서는 수요 예측 결과를 말씀드릴 때 같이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청약 주관사는 DB금융투자인데요. 지난 봄에 주관을 했었던 바이오인프라 기억나시죠? 상장일에 서버가 문제가 생겨서 원하는 타이밍에 매도를 하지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과연 이번에는 잘 보완을 했을지 모르겠고요. 청약 한도는 일반과 우대가 구분이 없고 11,000주까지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청약 수량은 20주이고요. DB금융투자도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이 종목 유통 물량이 좋습니다. 상장일에 79만 주로 전체 주식의 22% 정도 물량만 유통되는데요. 의무 확약이 조금 걸려준다면 유통 물량 20% 정도까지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 물량은 44만 주로 전체 주식의 12.3% 정도 되는데요. 기존 주주 물량이 공모주주보다는 약간 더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존 주주 명단을 한번 살펴보았는데 1% 이상 보유한 주주가 4군데가 있습니다. DB금융투자, 넥스틴, 미래창조, 훈파트너스 이 네 곳은 물량을 약 4만 주에서 6만 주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물량 21만 주 정도를 개인 주주 107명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개인 주주가 물량을 어느 정도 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물량 자체가 많은 종목은 아니니까 상장일 주가 흐름에 기존 주주가 영향을 크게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흥미로운 부분이 하나 있던데 주관사인 DB금융투자가 이 회사 주식을 63,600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을 취득하는데 약 20억 원을 썼는데 그럼 주당 31,400원에 주식을 취득한 것이거든요. 이게 상단 공모 가격인 24,000원보다 7,400원 높은 가격입니다. 보통 주관사가 취득한 가격보다는 공모가 밴드를 높게 만들어서 상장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공모가를 31,400원보다 높게 만들려면 value를 엄청나게 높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건 무리가 있어서 못한 것 같은데 DB금융투자는 왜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이 회사 주식을 취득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라서요. 약간 흥미롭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이 종목 수요 예측 결과는 수요일에 발표됩니다. 그날 간단하게 정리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한 주 동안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